지금 이 순간 특히나 이스마엘이 있는 이 공간에서 작가가 목사의 입을 빌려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네.
뭘까요? 막 내뱉으세요.
음,
예, 생각은 말은 멈추는 순간 생각이 안 나오거든요. 예, 그냥 제가 아까 질문 속에 팁이 있었어요.
네.
이스마엘을 포함한 신도들에게.
이제 내가 이 돛대 마루에서 내려가 여러분이 앉아 있는 해치에 앉아서 여러분 가운데 누군가가 살아있는 신의 뱃길 안내자로서 요나가 나에게 가르치는 또 하나의 더욱 두려운 교훈을 나에게 읽어주는 동안 그 가르침에 여러분처럼 귀를 기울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And now, how gladly would I come down from this masthead and sit on the hatches there where you sit, and listen as you listen, while some one of you reads me that other and more awful lesson which Jonah teaches to me as a pilot of the living God.
아주 잘 읽으셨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지금 목사님이 그 설교를 듣는 신자들, 거기에 이스마엘도 들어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목사님이 그 자기의 설교를 듣는 신도 또는 이스마엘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 요지는 무엇일까요?
하느님은 모든 곳에 있으니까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느님을 믿으라 이런 뜻일 것 같습니다.
뭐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해도 전 세계 어디에서나 다 얘기할 수 있는 얘기 아닐까요? 그쵸? 어느 장소에서나. 지금 이 순간 특히나 이스마엘이 있는 이 공간에서 작가가 목사의 입을 빌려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네.
뭘까요? 막 내뱉으세요.
음,
예, 생각은 말은 멈추는 순간 생각이 안 나오거든요. 예, 그냥 제가 아까 질문 속에 팁이 있었어요.
네.
이스마엘을 포함한 신도들에게.
지금 목사, 예, 말씀하세요.
아,
예.
네. 하느님은 어디에나 있으니까 그 이슈마엘이 곧 갈 바다에도 하느님이 있다는 뜻이고 거기서 이제 하느님을 믿고 따르라는 그런 얘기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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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목사가 이 아까 섹션에서 무엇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고 얘기했죠?
네, 네.
예, 그 부분 찾아보세요.
그 가르침에 여러분처럼 귀를 기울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음, 음. 얼마나. 그렇지. 이게 메시지죠.
이렇게 되었어요.
나도 설교하고 말하는 자지만 좋은 이야기를 나도 듣고 싶다는 거지.
네, 네.
무엇을 듣고 싶다는 거지? 무엇을?
요나의 가르침.
그렇지. 요나가 나에게 가르치는 또 하나의 두터운 교훈을 나에게 읽어주라는 거지. 그러면 그 가르침에 여러분처럼 귀를 기울일 수 있을 것이다.
네,
그치?
네.
이게 메시지란 말이야. 그러면 요나잖아. 그러면 여기서 요나의 역할은 누굴까? 이제 앞으로 요나가 되어야 할 사람 누굴까? 이 신도들 중에서 누가 요나의 역할을 해서 나중에 돌아와서 나에게 그 교훈을 얘기해 줘야 할 사람이 누굴까?
이슈마엘 아닐까요?
그치. 이슈마엘이지. 이슈마엘이 화자잖아. 그치? 스토리를 지켜보면서 이스마엘의 눈을 빌려 작가의 생각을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잖아.
네,
그치? 그가.
네,
그러니까 목사님은 신도 중에서 이슈마엘에게 네가 포경선을 타고 자연과 신에 대한 섭리? 투쟁을 배우고 와서 도망가지 말고 다시 돌아와 나에게 얘기해달라는 뜻이지. 이해돼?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슈마엘이 그만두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목사님 때문은 아니지만 결국 돌아와서 얘기를 해주거든. 그래서 결국 목사님이 너가 요나가 되라. 그리고 하느님은 어디나 계시니까 도망가지 말고 부딪혀라. 그리고 돌아와서 너의 이야기를 두려운 교훈을 나에게 읽어주면 나는 귀를 기울이고 듣겠다라는 뜻을 여기서 얘기한 거지. 이해가 돼요?
네, 네.
그리고 저도 이 책을 지금 정독으로 세 번째 읽는 거예요. 우리 Caden 덕분에. 근데 신기한 게 내가 혼자 읽을 때는 이게 안 보였어요. 근데 우리 Caden이 이렇게 읽어주면서 내가 이 교회에 앉아서 신도 또는 목사 또는 심지어 이스마엘까지 돼서 딱 보니까 나에게 또는 목사가 이슈마엘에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너무 고맙고.